입니다. 그래서 우리 블랙 위도우 한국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죠. 한국 이름도 있는 여배우죠. 인기 여배우, 미녀 여배우 스칼렛 조한순 씨의 어떤 그 배우의 이름을 어느 정도 이제 떠올리게 하는 그런 네이밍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두 분 모두 버프하고 이제 복장 착용하고 랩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양쪽에서 붙었어요. 한 명은 벽공, 한 명은 상처. 그렇죠. 이건 마치 옛날에 이제 스타크래프트 중계에서 나왔던 일부는 시즈 모드, 일부는 퉁퉁퉁퉁 같은 그런 느낌이죠. 아, 이런 그림자 분신술로 참모아 배기를 보게 되었습니다. 좋아요. 자, 같은 타이밍에 참모아 풀 차징 들어갑니다. 아, 데미지 보세요. 1088. 두 명이 들어갔으니까 두 배로 들어갔겠죠. 멋진, 멋진 시작 참모아 좋습니다. 완벽하네요, 진짜. 자, 그렇죠. 이렇게 그 더블로 맞고 나면 바로 분노하죠. 그러니까 바로 그 브레스도 2단으로 씩씩 브레스 바로 날려주고요. 좋습니다. 꼬리 찌르고, 아, 머리에 들어갈 것 같았는데 안 들어갔어요. 자, 이거는 참모아를 넣기 위해서 일부러 맞은 거죠. 그죠? 하지만 앞다리에 들어가면서 데미지가 조금 아쉬웠어요. 이번에도 일부러 맞았어요. 태클로 버티면서 강모아 차징을 넣어서 때려줬습니다. 그리고 그렇죠. 최대한 클러치 경직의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마지막 순간에 클러치를 붙으면서 시간을 연장하고 참모아까지 넣어주는, 아, 굉장히 호흡이, 두 선수의 호흡이 너무 빛나고 있습니다. 지금 저런 플레이 같은 경우는 클러치 경직 때 누가 클러치를 연장을 할지 그런 걸 미리 정해두지 않으면은 서로 눈치 보다가 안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는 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그림자 분신술 참모아 들어갔어요. 좋아요. 이번에는 두 선수 다 2200이 넘는 데미지가 들어갔을 거라고 봅니다. 굉장한 데미지가 들어가는데요. <laughs> 이거는 다른 의미로 <laughs> 엄청난데요. 네. 자, 그렇습니다. 노란 스타킹을 입고 있는 선수가 이제 별빛대성 선수가 되겠죠. 지금 위치상으로 지금 살짝 낙석을 한번 노려볼까라고 했습니다만 위치가 약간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낙석을 노리진 않았어요. 좋아요. 이번에도 살짝 위치 체크했죠. 자, 위치가 이제 조금 낙석하기 좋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바로 굳이 이제 끌어오거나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바로 데미지를 넣는 쪽으로 선택을 하고 있어요. 침 흘린 게 아니고, 네, 제가 말을 하다가 이제 순간 사례가 들릴 뻔해가지고. <laughs> 네, 말이 좀 꼬였습니다. 자, 얼음 리필했고요. 좋아요.
자, 그리고 다시 깨물기 패턴 나왔는데 피해줬고요. 지금 회피 복장도 발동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에 지금 자, 얼음 때문에 저 미끄럼틀 한번 탔죠. 츠지모토 진짜 자기가 대검 쓴다고 슬라이딩에 메리트가 있는 저런 이상한 지형 변화, 마음에 안 듭니다. 자, 이번에는 강모아까지 1500이 들어갔죠. 자, 참모에는 그렇죠, 2397, 이번에 2400에 가까운 데미지가 뜨면서 실제로는 지금 아까 두 명이 들어갔으니까 거의 5000에 가까운 데미지가 참모아 한 방에 꽂힌 거예요. 아, 데미지 진짜 미쳤네요. 저렇게 얻어 맞으니까 뭐 클러치 경직이니 소경직이니 할 거 없이 일단 경직이랑 경직은 순서대로 다 맞고 있어요. 자, 와중에 분노 풀리면서 지금 바로 이제 대경직까지 왔어요. 벽공까지 당했어요. 자, 이렇게 된 거는 방금 저거는 분노가 풀려서 화가 풀린 게 아니고요. 화가 풀린 게 아니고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뇌진탕이 온 거예요. 뇌진탕이 온 거예요. 그렇게 뇌진탕 오면 뭐 어떻게 해요? 참모아 다시 맞는 거죠. 하지만 방금은 스칼렛 선수의 참모아가 살짝 빗나가는 그런 아쉬운 모습이 보였어요. 자, 얼음판 만들었지만, 그렇죠. 얼음판을 만들었지만, 하지만 좋은 참모아의 공급원일 뿐이죠. 그렇죠. 역시 양쪽에서 <laughs> 얻어맞으면서 2200의 데미지 꽂아놓고, 그리고 심지어 대경직까지 당했어요. 그러니까 참모아가 한 번 더 들어간다는 얘기죠. 이야, 참모아 박는 순서 보세요. 아, 진짜 <laughs> 이번에도 4500의 데미지를 때려 넣으면서 클러치 경직이 바로 들어갔죠. 역시 정해진 어떤 역할에 따라서 미리 정해놓은 설계에 따라서 참모아까지 순서대로 때려 넣어줬고요. 와, 진짜 말이 안 나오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두 선수 다 지금. 자, 낙석 좋은 위치 들어갔죠. 그렇죠. 이 위치를 노린 거거든요. 낙석 위치로 굳이 유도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낙석의 위치에 들어가게 되면은 거기서 때려 넣겠다. 왜냐? 낙석 위치로 우리가 유도를 하려고 그러다 보면 시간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다 이거죠. 그런 1초의 초손실도 용납할 수 없다. 싸대기까지 날려주는 저 모습 보십시오. 완벽한 어떤 설계를 <laughs> 근데 끝나버렸어요. 세상에 이게 무슨 일입니까? 자, 엄청난 기록을 보여주면서, 엄청난 호흡과 기록과 그 설계와 운영을 보여주면서 대단한, 이거 보십시오. 완벽했다 이거죠. 이거 자신감 있는 저 포즈. 대단한 기록을 보여주면서, 야, 이건 정말 대단한데요. 정말 엄청납니다. 사실은 이제 그 대성님께서는 역전왕 이베르카나에 대한 기록은 제가 확실히 아는 바가 없습니다만, 밀라보레아스라든가 뭐 알바트리온이라든가 그 TA 기록을 또 많이 보유하고 계신 랭커 아니시겠습니까? 세계 랭커로서의 그 설계와 그 운영, 그런 실력을 여지없이 보여준 아주 멋진 플레이 보여주셨습니다. 아, 멋진 플레이.
역시 오늘 예상한 대로 모든 선수들이 너무 멋진 설계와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정말 눈이 즐거운 눈호강 진짜 제대로 하는 날이 됐네요, 오늘. 멋진 선수들의 모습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자, 화면 잠깐만 유지해주세요. 자, 좋습니다. 기록 확인되었고요. 기록 확인되었고요. 모두 다들, 모든 선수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